너 도대체 언제까지 그렇게 해? 어? 집안에다가 이렇게 손. 아! 아, 씨! 아! 아! 이게 왜 있어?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뭐야 이거? 아, 이거 뭐야 이거? 이게 여기 왜 들어? 어떻게 들어왔지? 아유, 이거 어떻게 이거? 이거 뭐야 이거? 아, 이거 뭐야? 아, 아, 온다! 어? 이거 뭐야 이거? 아씨, 아, 이게 왜 어떻게? 아, 여기 그런 집 아닌데 이거? 아니, 뭐야 이거? 이거 아, 미치겠네. 아, 이거 어떻게 이거? 아씨.
에서 우리 잘하는 거 같은데 옥 조심하세요.
윤디님 춘배가 너무 대충 하는데 앞섬 좀 내려주세요.
됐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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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니?
뭐임?
아, 냉장고 냄새나. 큰일 났다. 아, 뭐야, 어디 갔어, 나? 잠깐만! 잠깐만! 아, 잠깐만, 나 이거 렉 걸렸다.
긴장하고 있었거든.
너 때문에 방안 망했다 진짜.
사람들이. 방안이 뭐야? 그거 추운 거 아니야? 그래서 와 진짜.
시까지 있을 예정인데 필요한 물건을 이제 구입하면 된다. 그만 갖지 않고 오케이. <laughs> 그거 받고 장사 되나? <laughs> 오케이. 루나코인만 받습니다. 네. 안돼. 엘리 궁금해하지 마. 궁금해하면 안돼 이놈아. 루나코인이란 건 뭔가요? 마녀사회에서 통용. <laughs> 왜 그런 걸 쓰는 거야? <laughs> 왜 그런 걸 쓰는 거야?
애기야, 나 좀 쪼여.
아, 또야? 애기야. 또야? 어어. 할게요. 아. 아파? 아팠어? <laughs> 더블 경멸 가겠습니다.
날씬하고 쫙 빠져 섹시한 그 난 토끼예요.
여러분 제 말 좀 들어주세요. 제가 옷을 샀는데요. 대체 이걸 어떻게 입으라고. 진짜 안 들어가. 이거 대체 누가 입는 옷이야 대체 진짜로? <laughs> 아니, 아 대체 누가 입는 옷이야. 아니 어떻게 입어요 대체. 미친 거 아니냐고 대체.
살아있었구나.
왜 끝났다 그러지 자꾸? 아까부터 계속 끝났대. 어? 멍청한 자식.
그 죄송한데 원곡이 맞긴 해요. 그 원곡자가 부르는 노래는 원곡이랬어.
야, 씨발!
임진왜란 발발 당시 조선의 왕은 인조, 선조였고요. 인조 고민. <laughs>
맛있게 매워가지고 근데 먹을만해 진짜로. 아니 김치라서. 아 매워. 씨발. 씨발 이거 존나 맵네. 아, 야 이거 왜 먹냐? 아, <laughs> 너무 매운데 이거? 잠깐만.
그런 것 떠나고 나면 뭐가 남아. 기다림은 항상 내 몫이었잖아. I'm falling in love but I don't need you my baby. Always 네 옆에 있고 싶어도 안 돼. 날 불행하게 만드는 네가 참 좋아. 날 불행하게 만드는 네가 최고야. 난 네가 없이 행복했는데 지금은 네가 없을.